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유홍익 간사입니다. 7월 말 8월 초 휴가 계획을 세우고 휴가를 즐기는 황금 휴가 시즌입니다. 방학이나 휴가를 통해 우리는 하던 일을 멈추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늘 설레고 기다려지는 시간이죠. 이때 더 풍성한 재충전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의 말씀 묵상 통해 더 풍성한 방학과 휴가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그 당시 교회 풍습 안에서 예배자로서 지켜야 할 남자와 여자의 모습에 대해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여자들은 성구별과 동시에 정숙의 의미로 두건을 쓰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자들이 두건을 쓰지 않고 예배에 참석한 것입니다. 이때 두건을 쓰지 않은 것은 이방 신전의 여사제들, 곧 종교적 매춘부를 연상케 했습니다. 이 때문에 고린도 지역에서는 여자가 두건을 두르지 않은 것은 자기중심적 자유가 공동체의 유익을 넘어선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복장에 대한 부분은 지역적 문화나 풍습에 의한 것인데, 당시 로마 남자들은 기도할 때 머리를 보통 가렸지만 유대인들은 머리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바울은 고린도가 아닌 다른 지역의 교회에 대해 여자가 두건을 써야 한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바울은 교회 공동체의 질서를 위해 여자들은 머리를 가리고 예배에 참여할 것을 권합니다. 특별히 머리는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자신을 대표하는 상징일 뿐 아니라 그 당시에 남자의 경우는 머리인 예수 그리스도를, 여자의 경우는 머리인 남자를 중의적으로 암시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하는 것을 가리켜 머리를 민 것과 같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머리를 가리지 않으려면 머리를 깎으라는 것이지요. 아무리 그래도 여자들이 머리를 밀고 싶어 하진 않았겠죠? 바울은 머리를 밀 바엔 머리를 가리는 게 좋지 않겠느냐고 권면합니다. 문제의 핵심은 7장부터 이어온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오해입니다. 타인과 공동체의 유익을 배제한 자유는 공적 예배의 질서를 무너뜨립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함으로 공동체에 피해를 준 것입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창조의 질서를 언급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여자가 두건을 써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기 위함이나 남자가 여자보다 더 위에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인 11절, 12절입니다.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창조의 질서는 모두가 하나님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서로 평등하며 서로를 존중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은 공동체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모습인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나의 어떤 행동이 다른 성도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것이라면 나를 바꾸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서로를 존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바뀌길 노력하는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